네, 안녕하세요. 집수리 달인입니다. 이제 일이 없을 때 이럴 때 이렇게 장비 만지는 또 재미도 있는데, 누가 대신 만져주는 것도 아니고 어차피 내가 써야 할 장비이기 때문에 조금씩 이제 개선해 나갈 건 또 개선해 나가고, 바쁠 땐 또 못했던 거를 이렇게 시간 날 때마다 이제 하나씩 만들어 가는데, 그동안 약간 아쉬움이 많이 남긴 하지만 오랜 숙원 사업이었던 이제 촉매도 어제 설치를 해서 그것도 마무리가 됐고, 또 하나가 이제 숙제가 뭐가 있었냐면, 알다시피 이제 제가 그 전동릴을 따로 쓰고 있었잖아요, 리모컨으로. 그래서 주위에서도 리모컨 그거 하나로 다 만들어라. 그리고 기존에 쓰던 이제 리모컨인데, 이제 리모컨도 또 바꿨어요. 한번 이게 풍덩 해가지고 저번에 그 정화조에다가 빠쳐가지고 고장나가지고 리모컨만 이렇게 또 새로 세팅을 했었거든요. 근데 이 리모컨이 물론 이 수신거리가 잘 되긴 돼요. 근데 중간에 뚝뚝 끊기는 그런 증상이 있어요. 이 리모컨이 좀 이게 가까운 데는 잘 되는데 조금만 멀어지면은 뚝뚝 끊어지는, 수신이 자꾸 뚝뚝 끊어지는 그런 단점이 있고, 그리고 또 리모컨 두 개를 쓰다 보니까 어쨌든 이거를 어디다 놨는데 또 찾고 다니기도 막 그럴 때가 있었거든요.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고압세척기 리모컨을 쓰고 있는 이제 구동기 리모컨이죠. 근데 이제 이거를 만드신 분은 제가 얘기하는 게 뭔 내용인지 아실 거예요. 이 리모컨 시스템은 회로가 두 개가 쓰게 되면, 겹치게 되면은 하나가 죽어버립니다. 예, 죽어버려요. 그래서 이렇게 전동릴하고 고압세척기 구동기하고 두 개를 이 회로를 쓰게 되면 한 회로가 죽어버려서 전동릴을 쓰게 되면 구동기를 쓸 수가 없어요. 제가 하는 얘기가 아마 그분은 잘 아실 겁니다. 근데 저도 제가 전작가를 나왔고 공돌이 출신이고 제가 배운 게 그런 거라 이제 응용을 한 거죠. 그래서 그저께 전자부품상가 가가지고 부속을 몇 개를 사갖고 왔어요. 갖고 그것만 사용하면 간단히 해결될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했거든요. 왜냐하면 저도 이제 그거는 알고 이유를 알고 있었지만 이제 직접 연결해 보니까 뭔지 알겠더라고요. 갖고 두 개가 겹쳐버리니까 하나가 죽어버리더라고요. 그래서 전자부품상가 가가지고 간단한 몇 가지 부속을 사갖고 와서 그걸로만 이제 다 해결을 했어요. 그래서 지금은 이렇게 리모컨으로 통합 리모컨이 됐습니다. 요걸로 고압세척기 구동기도 돌아가고, 그리고 요렇게 전동릴 전동릴도 이렇게 이건 인쇄해서 제가 붙여놨고요. 그리고 두 개가 또 회로가 남아요. 이 지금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개의 회로를 쓸 수가 있거든요. 이 두 개는 남았는데 이 두 개는 나중에 또 뭘 쓸까 한번 고민을 해봐야겠습니다. 아무튼 그래서 리모컨 통합을 하는데, 뭐 요즘에 뭐 그 리모컨 하나로 뭐 시동도 걸고 시동 끄고 그다음에 자동 악셀까지 뭐 이렇게 여러 가지 등등등 뭐 하신다고 얘기는 들었어요. 근데 저도 뭐 시동 끄고 할 수는 있는데 저는 그건 굳이 의미가 없고, 예, 시동 끄고 키는 건 별로 의미가 없어요. 왜냐면 어차피 자동 악셀을 쓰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거는 굳이 필요가 없어서 제가 안 달고 있는 거고, 왜 주위에서 자꾸 시동 리모컨 왜 안 하냐고 그러는데 굳이 그걸 할 필요가 없어요. 저는 제 생각에는 굳이 그걸 할 필요가 없어서, 그래서 지금은 이제 구동기랑 이렇게 전동릴하고 이렇게 통합해서 리모컨 세팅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잘 되고요. 거리도 잘 나오고, 예, 리모컨, 그 다음에 고압세척기 구동기, 그 다음에 전동릴, 예, 이렇게 리모컨 하나로 다 통합을 했습니다.